안녕하세요, 키메디 회원 여러분. 와인나라 대표소믈리에 권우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선생님들을 위한 특별한 와인 클래스 준비했는데요. 11강 동안 저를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 모두가 와잘알로 거듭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기본적인 와인과 만찬에 대한 내용인데요. 레스토랑 가셨을 때 풀코스 만찬을 드셔보신 적 있으실까요? 와인과 함께 드셔본 경험이 있으실 거라면 지금 제 앞에 놓여져 있는 와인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보통 저희가 풀코스 만찬이라고 하면 첫 번째 식전주 샴페인이나 가벼운 화이트 와인부터 시작을 해서 테이블 와인, 무겁고 조금 더 풍미가 있는 화이트 와인과 레드 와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저트와 함께 드시는 디저트 와인으로 순서대로 드시게 됩니다. 여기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 꼬냑이나 아르마냑 같은 조금 더 도수가 있는 그런 술들도 좀 추가를 할 수가 있겠죠. 보통 저희가 와인을 마시는 순서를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와인을 마시는 순서는 생각보다는 간단합니다. 화이트 와인에서 레드 와인 순으로 드시고, 또 알코올이 낮은 와인에서 알코올이 높은 와인으로, 또 body감이 낮은 와인에서 full body한 스타일의 와인으로, 드라이한 와인에서 sweet 와인으로, 또 빈티지가 어린 와인에서 좀 더 숙성된 빈티지를 가지고 있는 와인의 순서로 드시면 좋습니다. 와인을 드실 때는 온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 와인을 좋아하시고 와인 매니아라고 저희 칭하고 있는 그런 분들은 와인의 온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세요. 특히나 화이트 와인을 더 아니면 레드 와인을 너무 차갑게 드실 경우에는 그 와인이 직접 가지고 있는 모든 풍미를 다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와인의 경우에는 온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full body한 sparkling 와인 같은 경우에도 화이트 와인처럼 조금 더 온도를 높여서 10도에서 12도 정도로 온도를 맞춰서 드시는 게 좋은데요. 보통 full body한 sparkling 와인 같은 경우에는 오크 숙성을 했다거나 빈티지가 굉장히 조금 숙성이 많이 된 그런 스타일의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조금 더 풍미를 더 느끼기 위해서 온도를 살짝 더 높여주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화이트 와인으로 가면 조금 더 어려워지는데요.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에는 body감에 따라서 온도 변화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Light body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10도에서 12도 정도로 굉장히 좀 차갑게 드시는 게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full body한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12도에서 14도 정도로 조금 더 차갑다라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서늘한 느낌으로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레드 와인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복잡해집니다. 레드 와인 같은 경우에도 light한 body, medium body, full body 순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Light body 같은 경우에는 14도에서 16도 정도로 chilling하지 않고 조금 더 병 목을 잡았을 때 서늘하다라는 생각이 드실 정도의 온도가 굉장히 좋고요. Medium body 같은 경우에는 16도에서 17도, 레드 full body 와인 같은 경우에는 17에서 18도 정도로 병 목을 만졌을 때 뜨거운 느낌은 없는 상태로, 하지만 차갑진 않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와인을 판매하는 레스토랑에 가시면 와인 리스트를 보시게 될 텐데요. 사실 와인을 고를 때는 그 와인 리스트를 상세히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와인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레스토랑에서 음식 메뉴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내가 오늘 어떤 음식을 먹을지 고민하는 것과 똑같이 오늘 내가 고를 음식과 어떤 와인이 어울릴지 고민하게 되는 그런 도움을 주는 안내판이라고 할 수 있죠. 와인에 대한 관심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와인 리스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어떻게 골라야 할지, 아니면 어떤 구성으로 이 와인 리스트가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의 와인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 레스토랑에 근무하고 있는 소믈리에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되는데요. 정리 방법이 소믈리에들마다 다르게 구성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은 와인의 스타일에 따라 구성이 되는데 화이트, 레드, 스파클링, 로제 혹은 포트, 디저트 이런 순으로 와인의 스타일에 따라 구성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아니면 생산 지역별로 구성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프랑스, 이탈리아, 미국, 칠레. 와인이 생산되는 지역이 워낙 광범위하다 보니까 이 와인 리스트 자체에도 광범위하게 설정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가격 순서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빈티지에 따라서 빈티지 순서로 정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레스토랑이나 와인바, 와인을 취급하는 곳마다 워낙 상이하다 보니 확실하게 어떤 순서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보통은 이렇게 와인 스타일이나 지역, 가격, 빈티지 순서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와인을 고르는 게 굉장히 힘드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와인을 골라야 할지, 어떤 와인이 더 맛있는지, 어떤 와인이 지금 내가 주문하는 음식과 잘 어울리는지 굉장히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와인 고르는 팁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상황에 맞는 와인을 고르는 방법입니다. 오늘 축하해야 하는 자리라면 당연히 빠질 수 없는 와인은 바로 샴페인이죠. 샴페인은 조금 부담스럽다면 간단한 스파클링 와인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곁들이는 음식에 맞는 와인을 고르는 게 중요한데요. 오늘 내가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와인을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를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개인의 취향에 맞는 와인입니다. 내가 레드 와인을 좋아한다면 당연히 레드 와인을 고르셔야겠죠. 네 번째는 예산에 맞는 와인인데요. 와인은 저가부터 고가까지 굉장히 스펙트럼이 굉장히 큰 상품입니다. 오늘 내가 이 레스토랑에서 어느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와인을 주문할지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실 시기가 된 와인을 고르셔야 되는데요. 오늘 내가 고급 와인에 도전하고 싶다면 어린 빈티지의 와인보다는 조금 더 숙성이 돼서 잘 마실 시기가 된 와인을 고르시는 게 중요합니다. 보통 와인의 body감을 설명드릴 때 light, medium, full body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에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떤 게 light body이고 어떤 게 미디움이고 어떤 게 full body 와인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쉽게 설명드리면 물 그리고 우유, 생크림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안에 넣었을 때 물과 같은 느낌이 나면 light body, 그리고 입안에 넣었을 때 약간 우유 같은 질감을 가지고 우유 같은 무게감을 가지고 있다면 medium body, 또 입안에 생크림을 넣었을 때 묵직한 그런 느낌이 들 때는 저희는 full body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실 이 full body라는 것 자체가 이 질감의 모든 것을 다 표현하지는 않고요. 쉽게 정말 설명드렸을 때 질감에 대한 느낌만 있는 거예요. 알코올도 있고 탄닌도 있고 와인은 참 복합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 술이죠. 그렇다 보니까 보통 알코올이 높은 와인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그런 질감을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알코올로 인해서 full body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런 표현에 관해서는 앞으로 조금씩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와인을 마시는 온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나 화이트 와인, 스파클링 와인, 레드 와인, 또 디저트 와인까지 다양한 스타일의 와인이 있는 만큼 마시는 온도가 굉장히 민감한 술입니다. 사실 와인 매니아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와인이 서빙되는 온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시고 저희들이 서비스를 할 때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어떻게 와인을 드셔야 될지, 어떤 온도에 드셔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조금씩 설명을 드리면 스파클링 와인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 느낌이 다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인 스파클링 와인이나 아니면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좀 라이트한 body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좀 대부분이에요. 이런 라이트한 body를 가지고 있는 샴페인 혹은 스파클링 와인 같은 경우에 드시기 한 1시간에서 2시간 전에 냉장고에 넣어 두셨다가 꺼내서 드시는 온도가 제일 최적의 온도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넓은 범주에서 샴페인이 스파클링 와인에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샴페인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샴페인 지역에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진 스파클링 와인만을 샴페인이라 부를 수 있고요. 스파클링 와인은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탄산을 가지고 있는 와인입니다. 당연히 샴페인은 탄산을 가지고 있는 와인이기 때문에 스파클링이라는 넓은 범주 안에서 샴페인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full body한 스파클링 와인 같은 경우에는 그런 풍미를 살려줄 수 있는 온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칠링을 굉장히 오래 하게 되면 와인에 대한 온도가 당연히 내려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와인이 본래 가지고 있던 풍미가 사라지는 경우가 좀 있어서 칠링을 오래 하지 말고 조금 더 높은 온도, 10도에서 12도 정도에 일반적으로 화이트 와인을 드시는 온도에 드시면 제일 좋을 것 같네요. 레드 와인 같은 경우에는 드시는 온도 조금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ight body 같은 경우에는 14도에서 16도, 미디움에서는 16에서 17도, full body 같은 경우는 17에서 18도인데요. 이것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보통 레드 와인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상온, 조금 더 따뜻한 그런 느낌보다는 병 목을 만졌을 때 아, 서늘하다라는 생각이 드셨을 때 이때가 제일 좋은 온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또 사실 와인은 포도로 만들잖아요. 포도는 종류도 정말 수백 가지고, 와인의 종류는 수백 가지고, 와인을 생산하는 지역 혹은 품종, full body인지 이게 light body인지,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게 제일 좋지만 사실 그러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소믈리에와 의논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실 소믈리에라는 직업 자체가 와인에 대한 전문가라고도 볼 수 있지만 사실 서비스맨이라는 게 큽니다. 오늘 그 자리에 행복한 기억을 가지고 돌아가실 수 있게 만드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먼저 물어보시고 의견을 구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혹시 레스토랑에서 와인 고르시고 혹시 tasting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통 와인을 주문했을 때 tasting 해보시겠습니까? 하고 물어보시면 약간 생각하시는 게 와인이 맛이 있는 건지 맛이 없는 건지를 물어보는 건가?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맛없는 거 맛없다고 그러면 와인도 바꿔주나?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 사실 이 tasting은 맛에 대한 tasting은 아니고요. 와인이 지금 마실 시기가 된 건지, 혹은 오늘 추천드리는 와인이 내가 주문한 와인과 일치한지, 와인이 혹시 변질되지는 않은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사실 이것도 기본적으로 와인에 대한 지식이 없다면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소믈리에에게 한번 tasting에 대해서 넘겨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와인에 대해서 변질이 됐는지 안 됐는지에 대해서도 잘 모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 어떤 손님 같은 경우에는 걸레 향이 나는 와인을 마셔본 적이 있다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신 적이 있는데, 이런 향을 가진 와인은 어떤 와인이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제가 대답한 대답은 그 와인은 변질됐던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변질된 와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 눈으로 조금 봤을 때 깨끗하지 않은 와인은 변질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의 이런 와인을 제조하는 과정에서 청칭이나 이런 여러 가지 제조 과정을 거쳐서 깨끗한 와인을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색깔이 또렷하지 않거나 뭔가 탁한 느낌이 있는 와인은 변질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는 코로 향을 맡았을 때 조금 곰팡이 냄새 혹은 조금 젖은 그런 신문지, 걸레 냄새가 났을 경우에는 저희 corkid라고 해서 와인에 가지고 있는 코르크 마개가 변질돼서 와인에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경우에도 변질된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입으로 tasting을 하셨을 때 조금 산미가 좀 튀거나 아니면 식초와 같은 느낌이 강하게 나신다면 이것도 변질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여러 가지 상황 중에서 증발량이 많은 와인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환불을 요구하실 수 있어요. 와인을 지금 보시면 이 와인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증발이 일어나실 수 있습니다. 사실 빈티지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증발량은 조금 조금씩 더 많아지고 이 병 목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ullage라고 저희는 부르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와인이라면 이 병 목까지 다 와인이 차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 증발량이 많지 않다는 뜻이죠. 시간이 지나면서 증발될 수는 있지만 어린 빈티지의 와인이 증발량이 많다면 요거는 보관에 대한 조금 문제가 있는 상황이어서 환불을 요구하거나 혹은 그 와인에 대해서 구매하지 않겠다고 당당히 요구하셔도 됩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온도가 지나치게 높거나 낮은 와인에 대해서도 소믈리에에게 이 와인에 대한 핸들링을 요청할 수 있는데요. 레드 와인이라고 할지라도 너무 높은 온도에서 마시게 되면 알코올의 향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레드 와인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마실 때 너무 뜨겁다, 내가 마실 때 너무 따뜻한 느낌이 들면 칠링을 요청하시고 조금 더 낮은 온도에서 드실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여러 가지 그런 변질에 대한 요소에 대해서 확신이 없을 때는 당연히 소믈리에에게 요청을 해서 확신을 받는 방법이 가장 정확합니다. 레스토랑에서 요 모양의 기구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decanter라고 부르는 도구인데요. decanter의 용도에 관해서 굉장히 조금 헷갈려 하시거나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decanter의 원래 용도 같은 경우에는 와인에서 생기는 찌꺼기를 걸러내기 위한 용도입니다. 보통 레드 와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이 병 아래쪽에 찌꺼기가 생기게 되는데, 이런 찌꺼기를 함께 먹기 불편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와인을 이렇게 이 찌꺼기를 걸러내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다른 방식으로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어린 빈티지 와인을 좀 더 마시기 쉽게 만들기 위해서 빠르게 산화시키는 용도를 사용하고 있어요. 신의 물방울 첫 번째 내용에서 주인공이 이 영주시를 뽑아내는 그런 과정을 보실 수가 있는데, 떨어지는 낙하되는 그 시간보다는 이 병 안에 담겨있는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만으로 판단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운 게 있습니다. 와인 글라스에도 굉장히 종류가 다양한데 혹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와인 글라스를 골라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실까요? 보통 드시는 와인의 종류에 따라서 제공되는 와인의 글라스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지금 옆에는 두 가지 스타일의 샴페인 스파클링 글라스가 놓여져 있습니다. 보통 흔히 저희 손으로 잡는 부분을 스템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베이스, 그리고 위쪽에는 볼, 그리고 입술이 닿는 부분을 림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스템의 긴 스타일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스파클링 와인 드실 때는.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드라이하고 또 가벼운 스타일의 스파클링 와인 드실 때는 이렇게 긴 형태의 와인 글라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두 번째 스타일은 조금 모양이 좀 다른데 스템 길이도 조금 더 짧고 베이스가 넓고 또 이 볼 부분이 조금 더 볼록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런 스타일의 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빈티지가 있고 풍미가 더 강한 스타일의 full body한 스파클링 와인 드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화이트 와인 글라스인데요. 두 가지 화이트 와인 글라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볼이 짧은 형태와 볼이 넓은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보통 이 볼이 이렇게 넓지 않은 형태 같은 경우에는 오크수성을 하지 않고 또 산미가 좀 강한 스타일의 와인을 많이 따르게 되고요. 이렇게 볼이 넓은 같은 경우에는 오크수성을 하고, 보통은 저희는 이 샤르도네 글라스라고 부르게 되는데, 부르고뉴 지방에서 오크수성을 굉장히 많이 한 샤르도네 같은 경우엔 풍미를 조금 더 살리기 위해서 이 글라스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다음은 레드 와인 글라스인데요. 레드 와인 글라스에는 두 가지의 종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르도 글라스, 부르고뉴 글라스입니다. 부르고뉴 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림 형태가 조금 더 퍼져 있죠. 저희는 보통 이제 장미 모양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샤르도네 잔과 마찬가지로 공기가 들어가는 접촉면을 조금 더 넓혀서 향이 퍼질 수 있는 용도로 사용을 많이 하고요. 보르도 와인 같은 경우에는 향을 조금 더 집중시킬 수 있게 일자로 많이 만드는 편입니다. 고객분들에게 흔하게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 글라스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어떤 분들은 여기 스템 부분을 잡아야 된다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부분은 베이스를 잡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볼 부분으로 이렇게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이 와인이라는 과목은 법으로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문화적인 느낌이 좀 더 강해서 베이스를 잡아야 되는지 혹은 stem을 잡아야 될지 bowl을 잡아야 될지에 대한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예전에 오바마 대통령이 이렇게 글라스를 잡은 적이 있어요. 사실 그 누구도 오바마 대통령에게 잘못했다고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부분, 어떻게 잡느냐는 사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대부분은 이 stem을 잡는 게 조금 더 편하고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stem을 잡아주시게 되고요. 또 특히나 이렇게 베이스를 잡는 경우에는 이 안정성이 굉장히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떨어질 경우에는 쉽게 깨지는 크리스탈 제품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 stem 부분을 잡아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글라스를 잡았을 때 와인을 좀 덥게 만들고 따뜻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어요. 계속 bowl을 잡고 있을 경우에는 당연히 와인의 온도가 올라가겠지만 일반적인 dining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잡았다가 내려놓게 되겠죠. 그렇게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없기 때문에 standing 파티에서는 웬만하면 stem을 잡아주시는 거 제일 좋고요. dining 파티에서 사실 어떻게 잡으셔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또 와인을 드실 때 많이 잔과 잔을 cheers 하면서 부딪히게 되시는데 이때도 굉장히 중요한 매너가 있는데요. 서양에서는 건배를 할 때 눈을 마주치고 건배를 하지 않으면 3년간 재수가 없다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굉장히 eye contact 중요한 문화인데요. 와인 잔을 건배를 할 때는 이 볼 부분을 붙여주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소주에 대한 문화가 조금 더 강해서 그런지 좀 세게 부딪히는 <laughs> 경우도 있고 또 이런 림 부분을 부딪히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이 림 부분을 세게 좀 부딪히게 되면 당연히 와인잔은 파손이 됩니다. 그래서 다칠 위험도 굉장히 크고 그 자리에 와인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아니 반드시 이 볼 부분은 부딪혀주세요. 와인 서비스를 받을 때에도 매너가 있는데요. 보통 와인 교육을 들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글라스를 들지 않고 이 받침에 이 베이스에 손을 둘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누구는 가만히 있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하고 또 누구는 가슴에 손을 얹고 한 손을 받쳐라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건 조금 상황과 문화에 따라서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한 손을 베이스에 담아서 이 와인잔을 고정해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보통 이 경우에는 어떤 경우이냐면 소믈리에들은 항상 이제 긴장한 상태로 와인을 서비스 하는데 왜냐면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조금 더 왁자지껄하고 좀 더 흥겨운 그런 파티의 상황에 있을 때 이 와인 잔을 자꾸 이렇게 옮기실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소믈리에들은 글라스에 담기 위해서 조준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옮겨버리시면 당연히 와인은 이 테이블에 떨어지게 되겠죠. 그런 경우를 좀 대비하셔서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잡아두시는 경우도 좀 있고요. 그냥 가만히 놔두시는 경우도 좋은 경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건 농담인데 문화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와인을 좀 배웠다고 해서 사장님이 와인을 주시는데 한 손으로 가만히 받친다거나 아니면 가만히 두는 건 예의가 아니겠죠? 당연히 사장님 주실 때는 두 손으로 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 또 마시는 와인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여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내가 주문한 와인이 아니라 혹은 다른 사람이 주문을 했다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와인을 가지고 왔다든지 했을 경우에는 그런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와인에 대한 스토리나 내가 이 와인을 구입하게 된 경로에 대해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맛있네, 맛없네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기보다는 어떻게 그 와인에 대해서 구입을 하게 됐는지, 이 와인에 대한 스토리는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도 조금 경청해 주시는 것도 좋은 매너입니다. 또 와인을 마신 후에는 와인을 주문한 분에게 혹은 와인을 가져오신 분에게 간단한 칭찬의 말 한마디가 제일 좋은데요. 사실 이 와인이 좋은지 아닌지 잘 모르실 경우에는 좋네요 정도 한마디만 해주셔도, 혹은 맛있다 이 정도만 해주시면 보통의 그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와인에 대해서 칭찬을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내가 와인에 대한 그 표현을 잘 하지 못해도 그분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죠. 또 와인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에 앉은 모든 사람의 와인이 다 서비스된 후에 와인을 마시는 게 예의입니다. 내 와인이 먼저 따라졌다고 바로바로 마시는 게 아니라 조금만 기다렸다가 함께 마시는 게 예의고요. 맛있다고 한번 원샷으로 마시는 건 조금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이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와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조금씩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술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또 와인을 서비스 받을 때 좀 마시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더 이상 나는 술을 마실 수가 없다라는 표현을 드실 때는 서비스 해주신 소믈리에님한테 말씀을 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가만히 와인 잔을 막아주시면 소믈리에는 알아서 그분에겐 더 이상 와인을 따라주지 않으실 거예요. 와인을 함께 드시는 음식에 대한 기름기가 이 와인 글라스에 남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립밤이나 립스틱 자국이 묻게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는 가만히 린넨으로 닦아주시거나 아니면 소믈리에에게 와인잔을 교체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식과 와인을 같이 드시게 되면 이 음식이 가지고 있던 그 냄새가 이 와인 잔에 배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으로 한 곳을 계속 입에 대시는 게 추천드리고요. 또 와인의 향을 맡을 때에는 반대로 돌려서 이 음식의 냄새가 와인의 향을 방해하지 않게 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이 와인 글라스 brand name이 리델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이 brand name이 가지고 있는 방향으로 드시고 또 와인을 향을 맡으실 때에는 반대로 돌려서 향을 맡으시면 됩니다. 물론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이 와인 잔이 음식 냄새에 오염되는 경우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믈리에에게 당당히 와인 잔을 교체해 달라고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음식을 드실 때 어떤 와인을 고르셔야 될지 정확하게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생선 요리에는 화이트 와인, 또 고기 요리에는 레드 와인 정도는 알고 있지만 음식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고 와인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죠. 기름진 음식을 만약 주문하셨으면 산미가 있는 와인을 주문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또 약간 스파이스 같은 그런 후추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스파이시한 음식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탄닌이 조금 더 있고 스파이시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와인을 골라주시면 좋고요. 산미가 있는 와인, 달콤한 음식에는 달콤한 와인, 음식의 무게감이 무겁다면 당연히 무거운 와인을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가벼운 음식에는 가벼운 와인이 제일 좋겠죠. 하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음식과 와인에 대한 조화는 지역 음식과 지역 와인인데요. 프랑스 음식점에서는 프랑스 와인, 이탈리아 음식점에서 이탈리아 와인을 주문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와인 라벨 읽는 법을 한번 알아볼까요? 사실 와인 라벨은 와인의 주민등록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 와인 라벨을 읽을 수 없어서 어떤 와인을 골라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지금 제 옆에는 두 가지의 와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프랑스 와인, 미국 와인 각각 한 가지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 이 라벨을 읽으실 수 있는 분이 많이 있으실까요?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와인이다 보니 각자 생산되는 지역의 언어로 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프랑스 와인 같은 경우는 당연히 프랑스 말로 되어 있겠죠. 유럽권의 와인 같은 경우에는 그 나라의 언어로 되어 있다 보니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는 본 로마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본 로마네 외에 지금 읽으실 수 있는 정보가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20 이 와인 포도가 생산된 빈티지를 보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생산된 마을, 포도밭, 그리고 생산자, 그리고 어떤 지역에서 생산되는 와인인지 적혀져 있는데, 사실 와인을 정확하게 공부하시지 않고 많이 접하지 않으셨다면 이 와인이 어떤 품종을 가지고 있고 어느 지역의 와인이고 어느 나라의 와인인지 잘 모르실 수 있죠. 그래서 제일 보실 수 있는 게 마지막에 Product of France 작은 글씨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요거 하나만으로 프랑스 와인이라는 걸 아실 수 있는데요. 보통 유럽 와인들이 보통 이런 식으로 좀 불친절하게 되어 있어요. 이 본 로마네라는 마을은 부르고뉴에서 속한 마을입니다. 계속 전통을 중시하는 유럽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비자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는 그 와인 라벨을 만들고 있는 반면에, 지금 보이시는 미국 와인 같은 경우에는 생산된 지역, 와이너리 이름, 그리고 품종 이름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죠. 사실 저희 구대륙과 신대륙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구대륙은 유럽, 신대륙은 이제 미국이나 호주, 뉴질랜드 같은 나라를 말하는데, 이런 신대륙의 와인 같은 경우에 굉장히 후발주자로서 좀 더 소비자들에게 friendly하게 와인 라벨을 만들고 있어요. 보통 와인 수입사들 같은 경우에는 뒤에 보시면 백 라벨이라고 해서 한글로 적혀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만 와인의 이름이라든지 도수, 수입사 정도는 적혀져 있지만 사실 이 백 라벨에도 와인에 대한 정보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결국 이 와인에 대한 정보는 인터넷에서 검색을 한다든지 아니면 누군가에게 물어볼 수밖에 없는 상황. 앞에 있는 라벨을 사진을 찍어서 담당 소믈리에나 아니면 와인샵 직원에게 이런 스타일의 와인이 좋았는데 이런 스타일의 와인 비슷한 걸로 추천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아마 그 라벨을 읽은 매니저님들이 좋은 와인, 아마 그와 비슷한 와인을 추천해 줄 거예요. 오늘의 클래스는 어떠셨나요? 사실 이런 와인에 대한 기초적인 정보와 상식, 매너에 관한 부분이 이렇게 온라인으로 드리기에는 굉장히 좀 지루한 부분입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다양한 와인과 다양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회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클래스에서 나온 내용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바로바로 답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조금 더 알차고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권우 소믈리에였습니다. 감사합니다.